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기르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아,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우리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첫 번째 전쟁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전쟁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전쟁 이야기인데 십삼 장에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헤어졌잖아요. 서로 다투는 일이 있어서 아, 너는 동쪽으로 가면 난 서쪽으로 가고 네가 서쪽으로 가면 나는 동쪽으로 가겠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먼저 롯에게 선택권을 주면서 내가 좋은 땅을 선택해서 가라 이렇게 했더니 뒤도 돌아보지 않고 롯이 자기가 평소에 보아두었던 좋은 땅, 아주 비옥하고 평야지대의 그 소돔 땅을 이렇게 눈여겨보았거든요. 그래서 그 소돔 땅을 향해서 아, 롯은 이제 간 것입니다. 그리고 소돔 성 안에 거주하면서 롯이 살게 된 것이죠. 아, 롯은 이 소돔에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리고 아브라함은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이렇게 머물다가 이제 서쪽에 있는 곳으로 산지로 가서 거기에서 이제 마므레라고 하는 곳에서 거기서 지내게 되죠. 아, 이렇게 서로 헤어졌는데, 아, 롯이 살고 있던 그 소돔성에서 전쟁이 난 겁니다. 내용이 이런 거예요. 어, 창세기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아, 북쪽에 있는 연합군이 북쪽에 아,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엘람의 왕이 아, 굉장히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고 그 지역에 있는 여러 도시국가들을 연합해서 군사 동맹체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남쪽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가 포함되어 있는 그 남쪽은 아, 비옥하고 그리고 잘 살고 부유하지만은 군사력이 약했어요. 그 이 북쪽에 있는 그돌라오멜이 그 연합 공동체가 남쪽에 있는 왕들을 어, 점령해서, 어, 그들과 전쟁을 해서 점령해서 이제부터 너희들 우리를 섬겨라, 나를 섬겨라, 이렇게 한 겁니다. 조공을 바쳐라, 해마다 조공을 바쳐라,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 우리가 보면은요, 사 절에, 십사 장 사 절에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와 그 지역은 농사가 잘 되는 지역이고 또 목축도 잘 되는 지역이에요. 비옥해요. 도시가 발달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부유하니까 세금을 많이 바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돌라오멜이 너희들 우리에게 세금을 바쳐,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십이 년 동안 이 소돔 사람들은 엘람 왕 그돌라오멜에게, 북쪽에 있는 왕들에게 조공을 바쳤던 것입니다. 아, 근데 십이 년 동안에는 잘 바치다가 자꾸 아까운 거죠. 이게 자꾸 우리도 좀 힘이 센 것 같은데, 우리도 괜찮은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조공을 바쳐야 돼? 그러면서 십삼 년에부터는 이제 안 바친 거죠. 이게 배반한 거죠. 아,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왕들이, 아, 그돌라오멜 왕이 어, 너희들 안 되겠어? 그러면서 이제 군대를 끌고 와서, 어, 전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는 왕들도 연합해서 북쪽 왕들을 대적한 것이죠. 이렇게 전쟁이 일어났는데, 아, 전쟁은 북쪽에 있는 왕들이 잘했나 봐요. 아, 싯딤이라고 하는 곳에서 전쟁이 부-, 일어났는데 그 싯딤에는 역청 구덩이가 있었어요. 그런 지형 지물을 이 북쪽의 왕이 잘 활용을 해서, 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 남쪽의 왕들을 역청 구덩이에 빠뜨려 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몰살시키는 형태의 전쟁을 치른 거예요. 패배한 겁니다. 남쪽의 왕들이 아, 우리가 싸우면 우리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패배해버렸어요. 그러고 난 다음엔 어떻게 하냐? 약탈이 있는 거죠. 여러분, 전쟁에서 패배하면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은 약탈이잖아요. 이 시대에는. 그래서 이 북쪽에 있는 왕들이 남쪽에 있는 도시를 다 점령하고 거기에 있는 재물들, 폐물들 다 약탈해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노예로 끌고 붙잡아서 이제 북쪽에 있는 자기의 지역으로 간 겁니다. 아, 이 소식을, 이 소식을 아, 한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 아, 빠져나와서, 어떻게 빠져나왔는지 빠져나와서 아브라함에게 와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전쟁이 났는데 전쟁에서 남쪽의 왕들이 패하고 아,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다 끌려갔고 또 폐물들, 재산들 다 빼앗기고 북쪽으로 끌려갔습니다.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당신의 조카 롯이 끌려갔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기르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서 기르고 훈련시킨 이 사병들, 이 사병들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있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는 한 족장인데 사병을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평소에 훈련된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 데리고서 이제 쫓아간 것입니다. 어디까지 갔냐면 단까지 갔어요. 이건 이스라엘 국경 지역이 그 단이거든요. 북쪽 끝이에요. 북쪽 끝에 단까지 이제 쉬지 않고 달렸는데 이 키로수로 하면은 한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아주 그 먼 거리죠. 쉬지 않고 달려가서 밤에 야습을 한 것입니다. 그 최초의 전쟁은 야습이었어요. 이 그돌라오멜과 북쪽의 왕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 재물도 많이 빼앗고 노예도 막 이렇게 사로잡아 오니까 기분이 좋아서 그날 저녁에 파티를 한 거예요. 아, 기분 좋다 하면서 술을 흥건히 먹고 취해가지고 다 잠들어 있을 때에 이 삼백십팔 명이 몰래 야습을 해서 몰래 쳐서 이 북쪽에 있는 왕들을 다 진멸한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빼앗겼던 것을 다시 되찾아서 조카 롯을 다시 되찾아서 롯에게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과 재물을 다시 도차, 되찾아서 이제 내려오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이죠. 십육 절 말씀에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이렇게 돼 있죠. 저는 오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빼앗긴 것을 다시 찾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좀 두 가지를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위치가 중요한 거죠. 롯이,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을 했잖아요. 도시 문명이 발달돼 있고 비옥한 땅, 좋은 땅, 멋들어진 땅, 거기를 선택을 했어요. 거기에서 거주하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참 위치가 중요한데요. 이게 심판을 받고 전쟁이 곧 일어날 땅에 가서 거기에 있으면 그럼 전쟁에 휘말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이 날 만한 땅에 가서 살고 있으니까 전쟁이 일어났는데 당연히 전쟁에 휘말리게 되고 빼앗기게 되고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만한 곳, 거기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죄가 있는 자리, 죄가 있는 자리에는 심판이 있어요. 소돔 사람들의 죄악이 너무나 크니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심판의 자리에 롯이 또 거기 있었거든요. 롯이. 그럼 심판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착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심판받는 그 자리에 있으면 심판받는 거예요. 전쟁 나는 그 자리에 내가 살고 있으면 전쟁 나는 거라고요. 우리 이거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 나야 날 만한 곳, 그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만한 죄의 자리가 있다면은 떠나는 게 지혜인 거예요. 그 자리를 빨리 벗어나는 게 지혜인 거죠. 아무리 착하고 선하고 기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 있으면은 여러분, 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떤 사람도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소돔 같은 곳에서 살면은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일단은 소돔성 안에 들어가면서 롯은요, 하나님 섬기는 거 잃어버리는 거죠. 왜? 그곳에는 하나님 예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섬기는 어떤 행위를 할 수도 없고 거기는 방탕한 곳이고 거기는 죄 짓는 곳이고, 그러면은 죄의 물결에 자기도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중요한 거, 죄의 자리 떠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저는 아, 이 말씀을 잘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왜 죄가 있는 곳에 가가지고 거기서 죄를 짓고 물들고 아, 그러고 있냐고요. 반면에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선택은요, 어, 그 자리에 어, 네게브에 내려와서 어, 그 자리에 베델에 있다가 아브라함은 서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비탈 지역으로 갔어요. 마므레 지역. 아, 이거 비탈이고 빈들이고 아무리 열악한 곳이어도 하나님께 늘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이 제사를 기뻐 받으시고 아브라함과 동행하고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니까요. 자기 집에 가병을요, 자기 집에 사병을 삼백십팔 명을 둘 정도로 아브라함이 크게 됐잖아요.
모든 게 풍부하고 농사가 잘 안 되는 그런 비탈 지역인데도 다 풍부하고 다 풍성하고 삼백십팔 명의 가병을 거느리면서 그 사람도 훈련시키고 먹이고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됐다는 거예요. 어떤 곳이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인이 범죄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께 심판받죠. 그죠? 어, 이제 가인이 쫓겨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성을 쌓는 일을 했어요. 자기가 자기를 지켜야 되니까 성을 쌓은 거예요. 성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상징적으로 예배 잃어버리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성 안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예배 드릴 수 없어요. 그 지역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섬겨야겠지, 자기도. 거기에서 제단을 쌓고서 막 하나님 예배하고 하는 행위를 못하는 거예요. 성 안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애굽을 빼고, 애굽에 내려갔을 때 빼고는 가나안 땅에 사는 그 어떤 순간에도 여러분 성 안에 들어가지 않아요. 아브라함은. 왜? 그거 성 안에 들어가면 예배 못하니까, 하나님 섬기는 거 못하니까 그런 자리로 들어간다고요. 하나님 섬기는데 불리한 자리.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디로 갑니까? 항상 들판. 오늘도 마므레 지역의 광야. 이, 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는 거예요. 참 선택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 섬길 수 있는 가장 유리한 곳, 하나님 가까이 할 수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생수처럼 쏟아져서 나의 영혼을 살찌울 수 있는 그런, 그런 선택. 자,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평소에 기르고 훈련시켰던 삼백십팔 명이 있으니까, 이, 이런 군인이 있으니까, 준비되어 있는 군인이 있으니까 조카 롯이 잡혀갔다는 얘기 들고 듣고서는 쫓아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그런 군대가 없다면요, 내가 사병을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아무리 자기 조카가 끌려갔다 하더라도 구하러 갈 수 없는 겁니다. 전쟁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준비, 기도의 준비. 어떤 전쟁이, 영적인 전쟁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나에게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영적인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요, 두렵지 않은 것이죠.
전쟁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쫓아갈 수 있는 것이죠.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기도와 믿음의 무장을 해서 삼백십팔 명의 가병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처럼, 훈련하고 있었던 것처럼 항상 훈련되고 준비되는 여러분의 믿음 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